네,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예정일이 다가오면서 탄핵 찬반 여론도 갈수록 격화되고 있습니다. 특검과 박 대통령 측 힘겨루기도 팽팽한 가운데 대통령 대면 조사가 이번 주 성사될 수 있을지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최진 세한대 부총장, 또 허성우 국가디자인연구소 이사장과 관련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탄핵 정국이 장기화되면서 마치 대한민국이 둘로 쪼개진 듯한 양상을 보이면서 국론 분열이 점점 더 깊어지는 모양새인데 이게 탄핵이 인용이 되든 기각이 되든 어떤 결정이 나오면 좀 후폭풍이 상당하겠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촛불 시위나 태극기 집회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그 열기가 계속 그 규모나 열기가 점점 더 가열되면 가열될수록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국론 분열의 현상은 더 심화될 수밖에 없다.
예.
이것은 뭐냐면 결국은 양측 모두 그 헌재 결정에 승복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어떤 결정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되면 결국은 신남남 갈등 현상이 일어난다. 그게 이제 국론 분열인데 사실은 새로운 남남 갈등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 그다음에 탄핵 정국 이후에 국정이 수습이 돼야 되는데 더 혼란 속에 빠져간다.
예.
이렇게 되면 차기 정부가 들어선다 하더라도 상당한 차기 정부도 그에 대한 부담을 질 수밖에 없다. 어떤 정부가 들어서더라도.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굉장히 통합과 협치의 정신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오히려 통합과 협치는 고사하고 이 갈등을 봉합하는 수순에 이걸 과연 누가 이걸 갈등하고 봉합시키겠냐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앞으로 차기 정권의 과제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어쨌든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경우든지 그 헌재 결정에 승복하는 이런 자세, 이것이 지금 그 정치권에서 이것을 유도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정치권이 계속 이렇게 지금 조장을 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앞으로 이 지금 촛불 시위라든가 또 태극기 집회 이 문제가 이런 국론 분열의 단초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정말로 우리 대한민국 굉장히 어려운 상황으로 가지 않겠나.
예. 예.
이런 부분들은 집회 시위를 주도하는 측도 이런 부분들도 고민해야 할 때가 됐다. 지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부총장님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양측 모두 다 최다 인원이 모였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갈등이 심해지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대통령 선거하고 맞물리니까 훨씬 더 이게 막 상승작용을 좀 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시점으로 보면 일반적으로 이제 탄핵이 인용될 것이다라는 가능성이 사실 전망이 높았는데 최근 들어 지금 다른 얘기들이 흘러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심지어는 만약에 이게 탄핵 인용될 가능성이 높으면 대통령의 변호인단이 뭐 전부 다 말이죠. 집단 사퇴할 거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예.
우려가 되고 또 이런 여러 가지 이 정치적 부담을 아는 헌법재판소가 우리가 굳이 이 부담을 떠안겠느냐 하면서 3월 13일 이정미 재판관 퇴임 이후로 미뤄버릴 경우 이때는 정말 7인 재판관 하에서 완전히 혼미속으로 빠져들어가 버립니다.
네.
그래서 대통령이나 청와대가 지금 3월 13일 이후로 미루기 위해서 모든 여러 가지 작업들, 지원 전략이라든지 말이죠. 뭐 교란 전략이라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쓰고 있다. 이런 소문이 퍼지면서 국민들, 특히 이제 촛불 집회에 불만들, 분노 이런 분들이 계속 지금 점증하면서 또 태극기가 맞불 작전을 하면서 지금 악화가 지금 전부 지금 재생산되고 있는 거죠.
예.
예.
네. 앞서 허 이사장님께서 지금 갈등을 좀 부추기고 있다, 정치권이 갈등을 부추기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어제도 정치권들이 굉장히 집회에 많이 참석을 했단 말이에요. 이런 정치권의 장외 여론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러니까 정치인이나 국민들을 환하게 장외로 나오고 계속 부추긴 거는 대통령이고요. 뭐 언론에 나오시다시피 뭐 아시다시피 뭐 대면 거부라든지 뭐 말도 안 되는 변론이라든지 계속 지금 이 상황을 악화시키고 있는 원인 제공자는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나 근본적으로 되는 대선 주자들이 광장 정치에 뛰어들어서 이렇게 정치적 발언을 쏟아내는 건 기본적으로 저는 반대입니다. 그건 옳지 않다고 보는데
예.
반대요. 네.
다만 다행스럽게도 지금 정치가 국민들이 모든 촛불 집회 이걸 주도하고 있는 국민 주도 정치 시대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뭐 이 촛불 집회 과정을 보면은 국민들이 정치인들에게 휘둘리지 않는 것 같아요. 특히 어제 같은 경우 많이 우려를 했는데 모든 흐름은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평화롭게 주도를 하고 이렇게 정치인 어떤 선동에 휩쓸리지 않는다.
예.
그래서 특별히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나 정치권이 우려할 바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우리 지금 이제 정치권에서 사실 뭐 우리 이제 최 교수님 이야기하셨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이 정치권에서는 이번에 이제 대선하고 맞물려 있기 때문에 이 탄핵 심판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이것을 좀 이렇게 그 좀 관망하면서 오히려 국민들을 조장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이 그 탄핵 정국 이후에 이 모습에 대해서 어떤 그림을 그려줘야 됩니다.
예.
그거는 그 그림이라는 건 뭐냐면은 탄핵이 어떤 결정이 나더라도 우리가 승복하자 이런 그 생각을 갖고 국민들한테 다가가줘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정치권에서 더 이 탄핵이라든가 그러니까 촛불 시위라든가 태극 시위를 더 조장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예.
이게 헌법재판소의 부담을 가중됩니다. 지난 2004년도에 노무현 대통령 탄핵 심판 때는 재판관들의 기록이나 이런 것들이 공개되지 않았어요. 그 기각되면서.
예.
근데 이번 지금 탄핵 결정 같은 경우는 재판 기록이 다 공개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 재판 기록이 공개된다는 것은 이게 지금 그 촛불 시위나 그다음에 태극 집회 그리고 정치권에 앞장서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헌재를 압박해서 헌재가 도저히 이 지금 판결 내리는데 굉장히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단 말입니다.
예.
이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지금 헌재가 촛불 시위라든가 지금 그 탄핵 태극기 집회 같은 경우는 거의 헌재 앞까지 왔지 않습니까? 앞에 와서까지 시위도 하고 이러는데 거기에다가 정치권까지 가세를 한다.
예.
이렇게 되면은 헌재가 결정되는데 엄청난 압박을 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잘못됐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물론 있을 지금 이제 뭐 집회가 더 앞으로 여러 번 있겠습니다만 여기에 더 이상 정치권이 참여하는 것 자체를 저는 반대한다고 봅니다. 어떤 경우든 뭐 태극기 집회든 촛불 집회든 정치권 자체가 지금은 좀 자제해야 되고
예.
예.
오히려 헌재 결정에 겸하게 지금 그 결정에 대해서 수렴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고 또 그것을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꼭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 이 헌재가 어떤 결정을 내리더라도 승복해야 된다라는 조문적 부분은 물론 그건 긍정을 합니다.
예.
그런데 자꾸 그런 말을 반복하는 그 저희가 상당히 좀 의심스러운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대통령이 뭐 그 대면 보고 거부라든지 어떤 청와대 압수수색 거부, 그다음에 변호인단들의 어떤 사보타지라든지 말이죠.
예.
이런 그 일련의 과정을 보면은 다 이게 마치 탄핵의 기각을 염두에 두고 하는 듯한 그리고 그런 일을 자꾸 하면서 뭔가 어떤 결과를 예측한 듯한 그런 그 어떤 의도가 엿보이거든요.
예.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 부분을 좀 우리가 유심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자, 헌재 얘기를 좀 더 해보면 이달 23일까지 이제 최종 의견서를 내라고 통보를 하면서 3월 초를 선고 시기로 정한 듯한 모습인데요.
네.
뭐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계속해서 박 대통령 측에서 이제 지연 전략에 나설 거란 전망도 나오고 있고 그중에 하나가 이제 대통령이 직접 최후 변론에 나서는 걸로 보일 텐데 어떻게 가능성을 얼마나 보세요?
저는 충분히 이제 대통령께서 아마 그 헌재에 아마 그 헌재에 가서 헌재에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마지막 이제 최후 변론을 해야 할 입장이 완 거예요. 다만 이제 타이밍을 언제 잡겠느냐 하는 부분인데요. 그렇다고 지금 이제 그 헌재에서 23일까지 이제 양측 의견서를 모두 다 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것이 양측 의견서를 모두 내라고 했다고 해서 그것이 이정미 재판관 퇴임 전에 사실 그 선고를 하겠다는 그런 의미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물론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죠.
예.
그러나 저는 그것보다는 오히려 지금 밖에 장외에서 헌재 장외에서 일어난 정치권이라든가 여러 뭐 어떤 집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지금 최 교수님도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청와대에서 계속 이렇게 지금 뭐 지연의 전략을 짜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밖에서 계속 난무하게 일어나니까 그런 부분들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헌재에서 더 이상 23일까지 의견서를 내라 이렇게 한 것은 결국은 그 지금 최 교수님 이야기한 대로 지금 증인을 계속 지금 보강하는 차원에서 지금 청와대에서 그렇게 하니까 이것이 그 연기하는 전략 아니냐, 거기에 또 헌재가 끌려가지 않냐, 이런 또 여러 가지 비판적인 시각이 많잖아요. 이런 것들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일단은 더 이상 그 증인 출석과 관련해서는 더 이상 이역이 되는 논란을 불식시키겠다.
예.
그런 뜻이지 이것이 23일 날 의견서를 냈다고 해서 이정미 재판관이 3월 13일 날 퇴임 전에 선고하겠다 하는 것은 판단하는 것은 조금 저는 동의하기 좀 어렵다.
예.
헌법재판소가 23일까지 최종 의견서를 내라라는 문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
자, 대통령이 이제 더 이상 대면 조사를 하지 않겠다. 좋다. 그렇다면 우리 헌재가 그동안에 모았던 증언이나 자료를 토대로 해서 결정을 조기에 내리겠다라는 어떤 무언의 압박이거든요. 어떤 마지막 최후의 어떤 제한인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만약 대통령이 막판에 말해 3월 초쯤에 헌법재판소에 우리가 출석을 하겠다라고 해버릴 경우에는 어떤 현실이 되냐면 3월 13일까지 물리적으로 하기 힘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검에는 대통령이 자꾸 출석을 미루면서 막판 3월 초쯤에나 헌재 헌법재판소 출석을 하겠다고 할 경우는 또다시 3월 13일로 넘어가 버릴 수 있다. 판결, 현재 판결이 말하자면 지연 전략의 전형적인 가장 막판의 고단수인 거죠.
예. 예.
이 부분이 또 재현될 경우 정말 이게 대통령이나 청와대는 아마 더 국민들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만약에 출석을 한다면 빨리 하는 것이 말하자면 당당하다. 대통령이나 청와대나 이런 것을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대통령이 그런 떳떳하고 좀 당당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아니, 저는
네, 저희가 지금 조금 전에 특검 사무실을 좀 연결을 해봤는데 시간 관계상 특검 이야기를 좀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지금 대통령 자문위로 일을 했던 김상만 전 자문위도 지금 소환을 했는데 결국 이렇게 다 많은 피해자들을 소환한 것들이 귀결되는 것들이 대통령으로까지 이어지는 게 아닐까 싶은데 대통령 대면 조사 뭐 이번 주에는 좀 가능할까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그렇죠. 저는 대면 조사는 이번 주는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왜 어렵냐면 지금
그래요.
예.
이제 특검에서 지금 청와대 압수수색과 관련해서 지금 행정소송을 냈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 행정소송을 낸 거에 대해서 아마 청와대 쪽에서는 그 행정소송 결과를 보고 재판부의 결과를 보고 응할 가능성이 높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최 교수님께서 자꾸 이제 청와대에서 뭐 지연 전략을 자꾸 전다는데 사실 특검은 지금 청와대 압수수색의 불발로 인해서 이 지금 공을 사실 재판부로 넘겨버렸다고요.
예.
예.
재판부로 넘겨둔 상태에서 굳이 청와대에서 대면 조사에 응할 이유가 없죠. 그러면 재판부에서도 신속하게 재판한다 하지만 시간이 걸린다고요. 그 시간을 지켜보면서 그 재판 결과를 보면서 청와대 대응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럼 그 재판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그런 지금 행정소송이 지금 이제 행정소송을 했는데 저는 제가 좀 알아본 바에 하면 저는 이제 법조인이 아니기 때문에
예. 네네.
예.
알아본 바에는 행정소송 요건을 못 가졌다. 이렇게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청와대가 행정청은 아니거든요.
예.
우리가 이제 행정소송의 기본이라는 건 뭐냐면은 행정청의 처분에 따라 처분이 잘못됐느냐 잘했느냐에 따라서 행정소송을 걸게 돼 있는데 지금 청와대가 그 압수수색을 거부했다.
예.
그 거부한 사유서를 썼기 때문에 그 사유서에 대해서 행정소송을 낸다는 것은 뭐냐면 청와대가 행정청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행정소송을 내는 요건을 구비하지 못하기, 요건을 갖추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제가 볼 때는 제가 알기로는 행정소송을 요건을 못 갖추기 때문에 기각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기각된다 하더라도 그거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재판부에서 결정하기 때문에 그 시간이 또 필요하다 말입니다. 결국 그렇게 되면은 이번 주는 어렵다. 적어도 이달 말일 마지막 주 돼야지 최소한 그 행정소송의 결과가 나오지 않겠나. 그러면 그 결과에 따라서 청와대도 거기에 따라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그 결국은 뭐냐. 그것은 대통령의 대면 조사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결정이 그때 이달 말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특검도 행정소송을 할 때는 시간도 좀 벌고 또 그 청와대 압수수색에 대한 불발에 대한 사실 좀 모양이 별로 안 좋잖아요. 그것을 사실 재판부로 떠넘기는 그런 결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특검이 좀 이렇게 좀 그동안에 어떤 수세에 좀 몰리던 것을 오히려 그것을 좀 그 국면 전환하기 위해서 행정소송을 하지 않았냐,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부총장님은 대면 조사 어떻게 보세요? 다 이번 주.
그러니까 저도 지금 뭐 할 의향이 없는 것 같아요, 청와대는. 예, 근데 저는 좀 오히려 답답한 게 대통령이 억울하고 떳떳하다면 또 본인의 변론권을 적극적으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방어문을. 그래서 오히려 특검에 더 자주 나가겠다. 내가 나가겠다 말이죠. 그리고 헌재도 마찬가지고 그 전에 검찰 조사도 본인이 응해서 적극적으로 본인의 의향을 피력을 해야 되는 건데 지금 그걸 전혀 지금 스스로 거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헌법재판관들도 지금 내부 아주 좀 납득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료 유출 부분만 해도 뭐 그렇게 많이 말이죠. 최순실적으로 유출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민정에 전혀 포착이 되지 않느냐. 그리고 K스포츠 같은 경우도 떳떳한 정책인데 했는데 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꾸 증거 인멸을 지시했느냐. 말하자면 청와대의 답변서가 너무 부실하다는 것. 그리고 대통령이나 변호인단들이 전부 다 이렇게 지연하고 말을 바꾸고 말이죠. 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볼 때 너무 부족하다고 보는 거죠. 지금 현재 입장에서는. 그래서 대면 조사가 없더라도 우리가 자발적으로 판단을 내리겠다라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예.
이제 다시 또 대통령이 어떻게 나올지는.
예.
그리고 또 이제 특검이 지금 계속 지금 그러면 특검이 왜 지금 청와대 압수수색이나 대면 조사에 저렇게 매달릴 거냐. 그러면 대면 조사를 했을 경우에 과연 박근혜 대통령이 특검의 논리에 말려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이렇게 밖에서 판단하고 있거든요.
예.
대통령이 그동안 대통령 통치 행위에 대해서 어떻게 논리적으로 이제 방어를 해줘야 되는데 그 방어에 대해서 특검이 갖고 있는 전문가들인데 사실 수사의 베테랑들인데 그 베테랑들의 어떤 논리에 말려들게 되면은 또 다른 그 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래서 전국에 또 다른 또 이슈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래서 대통령은 이 지금 그동안에 여러 가지 지금 수사 상황 이런 걸 지켜보면서 좀 일정을 조정하느냐. 특히 또 하나는 뭐냐면 고영태 씨 같은 경우에 지금 헌재에서 고영태 씨 후배가 그 녹취했던 부분을 녹취록을 그 특검에다 요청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것을 요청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상당히 지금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지금 특검에서 이재만과 안봉근 두 사람에 대해서 지금 그 사실 체포영장 발부를 해서 이것을 어떤 조사를 한다든가 빨리 지금 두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그 찾는 데 대해서도 지금 특검에서는 굉장히 좀 이렇게 느슨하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들이 뭔가 좀 이렇게 그 대통령의 통치 행위 사실관계를 짜맞추는데 뭔가 특검이 지금 제대로 지금 뭔가 그 재판부에서 확인할 만한 그런 증거를 제대로 확보를 못하지 않았나.
예.
그래서 저는 자꾸 마지막에 대통령과 대면 조사를 해서 거기서 뭔가 결정적인 증거를 단서를 찾으려고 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측면이기 때문에 자꾸 그 특검이 대면 조사에 결국은 매달리지 않나, 또 청와대 압수수색에도 매달리지 않나, 저는 좀 그렇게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물론 청와대는 성역 없는 수사를 해야 되겠죠.
네.
그러나 어쨌든 너무 지나치게 특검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치적 행위가 너무 지나치게 정량적인 모습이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다.
네.
그 점에 좀 우려를 하는 거죠.
예,
네, 이
근데 이거
알겠습니다.
소송을 심리할, 예, 말씀하시죠.
잠깐 한 말씀인데 이게 너무 간단한 문제를 복잡하게 설명하고 돌아가는 건데요.
예.
이재만 안봉근 청와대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내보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잠적해 있는 상태에서. 그다음에 정말 청와대가 떳떳하다면 쉽게 압수수색하면 되는 거고 또 대통령 대면조사 하면 되는 겁니다. 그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근데 뭐가 두려워서 뭐가 문제가 많아서 이렇게 회피하고 피하고 하는 건지 이 부분에도 오히려 화나 의혹을 대통령의 청와대가 오히려 계속 키우고 있는 거죠. 지금까지. 그런 부분들은 정말 일반적인 국민들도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네, 이제 소송을 심리할 재판부의 결정이 좀 내일, 재판부가 내일 결정을 낼 텐데 이 재판부를 통해서 좀 어떤 결과가 나올지를 저희가 좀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최 교수님이.
오늘 두 분 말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맞습니다.
고맙습니다.